안녕하세요, 페리입니다. 잠재의식 챌린지 49번째, 생따습관 마케팅 챌린지 4번째입니다. 오늘 북한산의 백운대 수주기원제를 다녀오면서 찍었던 영상을 배경으로 이번 챌린지를 해봅니다. 오늘의 주제, 소비자 심리학을 이용한 마케팅 전략 3가지. 자아충족, 즉각적인 동일시 편을 참조하였습니다. 하나, 제품의 이미지를 창조하라. 하나, 고객이 원하는 이미지를 보여주어라. 하나, 제품의 이미지가 소비자 정체성의 일부가 되게 하라. 잠재 고객의 구매 결정 패턴을 보여주는 광고의 사용 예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내주는 홀리스터 청바지를 입은 남자에게 섹시한 여자들이 찰싹 달라붙어 있는 이미지. 이를통해 나도 이 청바지를 입으면 멋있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향수업계를 한번 살펴볼까요? 매장에서 냄새를 맡을 수 있는 테스트용 종이를 제품에 뿌려서 사람들에게 확인시키는 것 이외에 광고인들이 잠재 고객에게 향수를 사도록 설득하는 유일한 방법은 섹시한 남녀의 사진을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영어 교육 업계를 강타한 바로 이 광고 카피라이터. 야, 너도 할 수 있어. 기억하시나요? 사실 조정석 배우의 영어 실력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유창해졌는지 소비자들은 그 시계순으로 그 추이를 다 들춰보진 않습니다. 즉, 그 배우가 연기한 배역, 외모, 지성, 경제적 성공, 그리고 성적 능력, 이런 간접적인 심상으로 굳어진 그들의 허영과 자아에 호소하는 방법을 취하는 것 뿐입니다.
따라서 조정석 배우가 반대되는 이미지라고 판단되는, 또 그걸 부러워하는 고객들은 나도 그처럼 그의 외모처럼 이미지, 심지어 연기 속의 의사 역할에 대한 계층적 우월에 대한 것까지 동일시하여 잠재 고객들은 그 효능감을 느낍니다. 따라서 야, 너도 할 수 있어는 충분히 먹히는 광고 기법일 것입니다. 적용해 봅니다. 내가 운영하고 있는 발화중심 영어 회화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용하는 것이 사람들의 그 과시하고 싶어 할 정도인가? 하지만 만약 내가 조정석 같은 배우의 이미지를 살 수 있을 만큼 지급 여력은 되는가? 그렇지 않다면 바로 당신의 이미지, 가치, 실력을 높여 가세요. 그리고 꾸준함과 실력으로 여러분의 이미지를 만들어 가세요. 그 판단은 고객이 할 것입니다. 평소 제가 좋아하고 잘 쓰는 영어 표현으로 마무리합니다. Keep at it. Go for it. You gonna make it. 감사합니다.